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어, 지난주 우리가 성품에 대해서 함께 나눴고요. 오늘은 그 세분화된 내용 중에 하나인 거룩에 관련된 내용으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요. 제가 평강교회에서 이 거룩이 무엇인지를 아주 숱하게 많이 이야기해서 우리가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오늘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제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건 구별됨이라는 이야기 했었죠. 구별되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구별하신 것이지 우리가 먼저 구별을 자발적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내가 너희를 거룩 안에 넣겠어 라는 거지, 하나님 나 좀 이렇게 살았으니 거룩으로 넣어주세요가 아닌 것이에요. 이걸 전제로 출발해야 돼요. 이게 이 세상의 학문과 가장 크게 대립되는 것입니다. 내, 나의 노력과 열심에 따라 결과가 바뀌어져야 되는데, 흔히 이걸 이제 인과론이라고 이야기하죠. 인과율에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인과율에 있어서 적용되어지지 않는 것 같아 이 세상의 내용과 너무 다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요, 이걸 인과율로 가르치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복 주신다. 원인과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의 모든 삶은 사실상 실패된 삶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별됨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오게 되면, 베드로는 이야기했죠. 생명이 내 안에 오게 되면 내 바깥으로 무엇이 나오게 되느냐? 경건이 나오게 된다. 경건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주보에도 그렇게 나왔죠. 이게 베드로적 표현이라면 사도 바울과 사도 요한의 표현은 사랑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사랑으로 만드시고 사랑으로 구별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로부터 나오는 것을 열매라고 부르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생명과 경건과 사랑과 열매가 같은 의미입니다. 고로 생명이 있는 자에게 경건이 나오고 사랑이 있는 자에게 열매가 나오게 돼요. 하나님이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게 거룩이에요. 그게 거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놓는 자들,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자들로 구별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과나무는 반드시 사과 열매를 맺습니다. 성경엔 포도나무로 열매를 비유했죠. 그 사과나무가 병들게 되면요, 하나님은 사과나무를 뿌리채 뽑는 게 아니라 사과나무의 병든 부분을 제하여 버리고 반드시 열매를 내어놓고 마십니다. 이게 성경의 내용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그 성실함으로 인해 그가 택한, 그가 구별된 자들은 반드시 열매를 내어놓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아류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게 열매를 맺고 싶은데 내 안에 예수가 없이 열매를 맺으려는 아류들이 교회에 와요. 그래서 그, 그 아류들을 조심해라 라는 것이 사도들의 내용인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는 동물을 구별하셨습니다. 어, 왜 그 동물, 왜 이런 동물만 구별했어요? 라는 걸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는 있죠. 되새김질하는 의미, 굽이, 그러니까 굽이 있어서 이 땅에서 분리된 의미, 그리고 그 굽이 갈라지지 않는 의미, 그런 동물을 보았을 때에 상징되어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구별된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습니다. 그 받아 먹는 걸 어떻게 하냐면 끊임없이 되새김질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고 굽이 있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존재는 이 땅에 붙어 있지 않고 이 땅에서 떨어진 존재를 의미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굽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굽의 쪽이 갈라지지 않고 하나로 돼 있어요. 왜 이러냐면 그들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된 마음으로 하늘을 품으며 살아간다라는 의미를 보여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소와 양을 고른 겁니다. 돼지, 두더지, 독수리 이런 건 그냥 태생이 쟤네들은 부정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소와 양이 더 특별해서 그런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성도라는 존재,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존재는 원래는 그들이 부정한 동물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이 거룩히 구별하여 정결한 동물로 만들어서 이 세상의 제사장 나라, 제사된 제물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걸 이렇게 설명하기에 로마 교회에 너무 장황하고 어려워요. 제가 지금 몇 년 동안 이야기한 걸 간추린 건데 이걸 편지 몇 줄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다 전해주기 어려우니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구절을 해석하면 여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즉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은 합당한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제물이 되기 위한 그 동물의 조건, 소와 양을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건 흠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나는 흠투성인데 내 안에 흠이 없는 존재를 잘 유지해야 되는 것. 우리가 바로 이 세상의 소와 양 같은 존재로 이제는 어떻게 흠이 없이 살겠습니까? 그런데 그 흠을 가지지 않으려고 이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흠을 가지지 않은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구별된 존재에 사는 삶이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모여가지고 이런 내용을 하는 건 이 시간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기 때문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이걸 계속 되새기며 이 세상에 우리가 드려지는 그러한 삶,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보여지는 나의 행위와 나의 모습과 나의 태도, 그게 바로 예배인 거예요. 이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겁니다. 너희들의 삶이 예배다. 모여가지고 잠깐 우리가 무엇하는 게 예배가 아니라 이때는 아, 내가 그걸 다시금 잊었던 걸 먹고 다시금 되새겨야지. 그리고 나가서 다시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지. 과거에 나는 이 세상을 부러워했던 부정한 동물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 정결한 동물로 세워주셨으니 잘 분별하면서 살아야겠다. 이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 시대에 맞게 이야기를 하자면 어, 고위공직자나 임원들에게 있어서는요, 품위를 유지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무를 위해서 회사나 어떤 기업은 뭐 여러 공동체도 그럴 수 있고요, 비용을 지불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회사와 조직의 얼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올바르지 않는 행위를 해. 어느 기업의 간부, 어느 기업의 높은 사람이 올바른 행위를 하지 않았을 때에 그건 단순히 그 사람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게 오너리스크라고 이야기도 하죠. 그 기업 전체가, 내가 속한 조직 전체가 겪게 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혹여나 그가 이 세상에서 어디서 빈해 보일까봐, 없어 보일까봐 품위 유지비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교회는 예수라는 생명, 그 품위 유지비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품위 유지비를 받은 아주 특별한 공동체원들이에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품위 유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는 구별된 존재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 예수의 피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예요. 근데 그 공동체를 위한 것이 곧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각자 예수의 피를 가진 자들이라는 것, 예수의 생명을 가진 품위를 유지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 거룩한 존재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되고 그 비용에 합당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두는 것이 아닌 이 머리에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슴까지 내려오며 이것이 나의 손과 나의 발에 작동이 되어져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지 투영되어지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그 아름다운 열매들을 잘 맺으며 가꾸어 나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되새기며 이 세상과 구별되어진 하늘의 존재로서 그 하늘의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